음, 노하우 있죠.
음,
일단은 인물을 굉장히 관찰하고 집중해야 돼요.
네. 아, 그러면 처음 오신 분들도 관찰을 좀 하고 들어가겠네요.
네. 네. 그렇죠.
이미 알고 있는 사람은 좀 편할 것 같고.
네. 그렇더라도 평소에 알던 모습하고 다를 수가 있거든요.
음.
네.
아, 사진 찍을 때는?
네. 일단 먼저 인물의 캐릭터를 발견하기 위해 관찰하고 집중해야 돼요.
네.
네. 이 캐릭터는 뭐냐 하면은, 음, 그 사람만의 매력, 그리고 분위기라 할 수 있죠.
음, 네.
그거를, 캐릭터를 파악하기 위해서, 어, 처음에 이런 과정과 시간이 필요해요.
음. 오늘은 다 같이 밝게 사진 한 장 찍고 시작할까요? 자, 다 같이 하나, 둘, 셋, 찰칵! 네. 영상은 시간의 추억이고 사진은 순간의 추억이라고 말씀하신 분이 계십니다. 예몽아트를 빛나게 해주시고 순간의 추억을 만들어주시는 분, 사진작가 김유담 작가님 모셨습니다. 아, <laughs>
네, 안녕하세요. 예몽아트에서 사진 촬영을 담당하고 있으며 이곳 그날의 우리에서 인물 사진을 찍고 있는 김유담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네.
작가님, 우리 스튜디오 그날의 우리. 우와, 이거 너무 예쁜 글씨인데요?
제가 글씨체, 글 내용 다 제가 지었습니다.
아, 그래요?
네.
와, 너무 예뻐요. 어, 한번 소개 좀 해주세요. 자, 여러분, 여기 우리 예몽아트 촬영 장소, 우리 스튜디오 그날의 우리 촬영 장소입니다.
네.
어, 여기서 우리 많은 게스트분들이 촬영하셨죠.
네. 네. 네네.
음, 제가 기억하기로는 자, 세 군데에서 했어요.
네.
여기, 여기, 여기 하셨는데 제가 알기로는 여기서 자, 한번 제가 게스트 한번 맞춰볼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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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여기서 촬영하신 일 번 고창석 배우님, 그리고 퍼페티어 정명필, 그리고 류혜용 안무가님도, 발레리노 님도 여기서 찍으셨고, 엄태리 배우님 여기서 찍었습니다.
네. 네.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여기는 또 강혜은 작가님이라고 여기서 찍으셨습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 공간은 또 정원영 배우님이 촬영하셨죠.
네.
음, 그리고 우리가 여기 촬영 장소도 있고 옥상도 있잖아요.
네. 옥상 있죠.
옥상 너무 이뻐요, 여러분.
옥상 또 백 평이니까 또 좀 힘드실 거예요. 다니기.
아, 백 평이에요?
제 마음은 백 평 같아요.
<laughs> 아, 유, 유머죠, 유머.
<laughs> 네네네.
어, 깜짝 놀랐네. 우리, 어, 우리 그렇게, 어, 크지 않은데.
<laughs> 네.
자, 그러면 우리 옥상으로 한번 올라가 볼까요?
가볼까요?
자, 우리 아름다운 장소죠. 마음 많은 백평.
네.
여기 옥상 공간입니다.
네.
와, 여기서도 많은 게스트분들이 촬영하셨는데, 자, 제가 또 알기로는 유튜버 다임메시지, 유튜버 시은니아님, 그리고 칠공주 출신 황세인님, 그리고 김설진 안무가님, 배우님, 그리고 작곡가이자 피아니스트 제이리님, 안승균 배우님까지 여기서 엄청 많이 찍으셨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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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
여기 남산타워가 저는 너무 진짜 어, 너무 좋아요.
아, 그렇죠.
저기 남산타워.
네. 너무 좋죠.
그렇죠. 어, 그리고 여기 의자도 있고요.
네.
음, 앉아서도 찍을 수 있고
네. 정말 서서 올라, 예, 올라가서도 찍고, 네.
서서 막 이렇게 찍을 수 있고.
맞아요.
그죠?
네.
어.
여기서도 찍을 수도 있고, 앉아서.
저, 어우, 여기 너무 좋네요. 어. 가끔 차도 마시고.
그러니까요.
이렇게. 아, 먼저 우리 예몽아트에 어, 게스트분들 촬영을 해주시고 계시는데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 아, 저도 감사합니다.
아니, 게스트분들이 어, 이렇게 인터뷰하는 것보다 사진 찍는 게 더 행복하다고 하시더라고요.
아, 그러면 사진 찍은 저로서도 너무 행복하죠.
음.
네.
아, 왜냐하면 또 게스트분들 입장에서는 또 프로필 사진이 남는 거니까, 어, 저희 예몽아트는 사진 맛집입니다.
네. 네. 음. 사진 맛집입니다.
네. 저도 좀 찍어주세요.
어, 찍어드려야죠. 지금 찍을까요?
아, 네.
<laughs> 네.
<laughs> 사람을 찍는다는 게 있잖아요.
네.
작가님에게는 어떤 의미일까요?
네. 사람을 찍는다는 거, 그 사람의 인생, 삶을 카메라에 담는다고 생각해요.
아,
어, 왜냐하면 지금 이 순간 이 시대에 나, 이 시절의 나를 기록하고 남겨드리는 거잖아요. 또한 그 인물을 더욱 아름답게, 또한 또 나답게, 음, 그 시절을 기록하고 담아주는 게 제가 인물 사진을 사랑하는 이유입니다.
음. 네. 아, 삶과 인생을 이렇게 순간의 기록을 이렇게 해주시네요.
네. 그렇죠. 네. 네.
너무 되게 중요한 일을 하고 계시네요.
아, 네. 의미 있다고 생각하죠.
그죠?
네.
음, 그러면 이게 사진을 찍는다는 게 매력이 있을까요?
네.
어떤 매력이 있을까요?
어, 매력 있죠.
음,
어, 일단은 지금 보이는 이 현실 있잖아요.
네. 네.
이 현실이 카메라, 카메라의 네모난 뷰파인더 안에 렌즈를 통해 나의 생각과 나의 시선으로 세상을 만들 수가 있어요. 네.
아,
또한 익숙함에 어, 쉽게 지나치고 놓칠 수 있는 순간을 나만의 시선으로 기억을 담아주고 그걸 표현하는 게, 어, 정말 사진의 매력인 것 같아요.
음, 음. 아, 아까 뷰파인더라고 그랬는데 이게 전공이 아닌 사람은 모르는 용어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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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왜 이 카메라에 보면은 이 렌즈를 통해 볼 수 있는 이 사, 내가 찍고 있는 사람의 시선을 볼 수 있는 네모난 뷰파인더가 있어요.
어, 뷰파인더가 뭘까요? 네.
예, 그 안으로 보는 거죠, 세상을.
아, 네.
네.
음, 그렇구나.
네. 네.
어떻게 보면 저희 무대 쓰는 사람이랑 비슷하겠다. 왜냐하면 무대에 딱 뷰파인더 같아요.
오, 그렇죠.
무대, 무대라는 게 그 안에서 우리는 움직이니까.
어, 그렇죠. 네, 그렇죠. 네.
어, 그런, 어, 일맥상통하는 게 있네요.
네.
예술이란.
그렇죠.
어, 재밌다. 어, 인물사진 전공이시잖아요.
네. 네.
인물사진이죠. 그래서 인물사진을 찍을 때 본인만의 방식이나 노하우가 있을까요?
네. 음, 노하우 있죠.
음. 음.
일단은 인물을 굉장히 관찰하고 집중해야 돼요.
네. 아, 그러면 처음 오신 분들도 관찰을 좀 하고 들어가겠네요.
네. 네. 그렇죠.
이미 알고 있는 사람은 좀 편할 것 같고.
네. 그렇더라도 평소에 알던 모습하고 다를 수가 있거든요.
음. 아, 사진 찍을 때는?
네. 네. 일단 먼저 인물의 캐릭터를 발견하기 위해 관찰하고 집중해야 돼요.
네.
예. 이 캐릭터는 뭐냐 하면은, 음, 그 사람만의 매력, 그리고 분위기라 할 수 있죠.
음.
예.
네.
그거를, 캐릭터를 파악하기 위해서, 어, 처음에 이런 과정과 시간이 필요해요.
음.
예를 들어서, 왜냐면 다 얼굴이, 모든 대부분의 사람들 얼굴 양쪽 면에 다 차이가 있거든요.
네. 네.
어, 눈, 입, 광대, 턱선, 다 조금 차이가 있어요.
네.
저는 그걸 발견하기 위해서, 예를 들어서 뭐 양쪽 면도 촬영하고, 앵글의 위아래도 바꾸고, 시선도 바꿔보고, 방향도 바꿔보고, 이러면서 캐릭터를 제가 찾아가는 거죠.
음. 음.
네.
아. 그러면 지금까지 우리 예몽아트에 출연하신 게스트분 중에 고창석 배우님은 어떤 캐릭터였나요?
네. 네.
촬영하실 때.
촬영했을 때, 어, 사실 제가 이, 이게 약간 괴리감이 있어요.
음.
아, 내가 이 인물이 고유하게 가지고 있는 이 매력과 장점, 이 분위기가 뭘까?
음.
이걸 자기적이고 이의적으로 해서도 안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잠깐 관찰하는 거예요.
아, 네. 어.
어, 근데 잠깐 봤는데, 어, 왜냐면 티비나 영화 봤을 때는 진짜 뭐 여러 가지 다양한 표정이 있잖아요.
음. 네.
어, 막 밝게 웃기도 하고, 어, 근데 그 짧, 그 짧은 시간 안에, 아, 이 고창석 배우님이 이 모습이 이분만의 모습이 아닐까.
그쵸, 그쵸. 네.
근데 그 표정과 눈빛이, 어, 어떤 생각에 잠긴 것 같기도 하고, 이게 이분만의 캐릭터의 모습이 아닐까 싶어서, 어, 그냥 한번 유도를, 유도를 한 거죠.
음. 음. 그쵸.
어, 방금 한 표정? 아니면 어떤 생각을 하셨나요?
음.
어, 방금 그 표정 한번 볼 수 있을까요? 그 표정을 보고 저는 이제 순간에 판단을 한 거죠.
음. 네.
왜 사진은 빛의 예술이잖아요. 아, 그럼 빛으로 해서 어떠한 인물의 어떠한 부분을 강점을 주고 중점을 주고 어떤 걸 표현할까?
아. 네.
이러면서 교감을 하면서 좋은 결과물을 만들어가는 과정인 거죠. 그래서 이 좋은 결과물이 나올 때 정말 인물사진가로서 정말 희열을 느끼고 보람을 느낍니다.
네. 어, 네.
네.
사진은 빛의 예술이다.
네, 그렇죠.
어, 너무 공감이 가네요.
네. 네네네. 네.
음. 혹시 촬영하시면서 울컥하거나 <laughs> 막 뭉클했던 이런 적이 있나요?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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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죠.
어, 진짜요?
크게 정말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이십 대 때, 네.
네. 이십 대 때.
하나는 사실 얼마 되지 않은 최근이에요.
음,
이십 대 때 그 기억은, 어, 정말 제가 인물 사진을 촬영하면서 잊지 못하는 순간인 것 같아요.
어,
어떤, 어떠한 상황과 시간이었냐면은, 예를 들어서, 어, 갑자기 그때 아, 제 나이쯤 되는 여성이었을 것 같아요.
네.
추측으로는.
네.
그분이 굉장히 약간 우울한 표정을 두고 계시더라고요. 네.
아, 들어올 때부터?
네네네네.
음,
근데 어, 그냥 어, 증명사진 찍고 싶대요.
네.
근데 사실 증명사진은 왜냐면은 어, 뭐 예를 들어서 뭐 증명사진 본인의 얼굴에 증명하기 위한 촬영이니까 굉장히 간단하게 끝나거든요. 촬영이.
음, 음, 음.
한 오 분? 어, 사실 그렇게 하는데 어, 근데 그분이 어, 되게 우울한 모습으로 들어왔는데 어, 아, 정말 자기가 활짝 웃고 행복해 보이는 모습 찍고 싶대요.
아, 어떤, 어떤 개인적인 일이 있었나 보다.
네. 네네네.
음, 음.
네. 그게 어, 지금까지 그런 모습을 못 담았는지 모르겠는데 저한테 온 순간이 한 다섯 번째래요.
응?
여러 군데 찍, 찍다가 그런 사진을 못 담았나 봐요.
아, 다른 거 들렸다가? 네.
아, 저 여기 사실 한 다섯 번째 오는데 정말 제가 활짝 웃고 제가 행복해 보이는 모습을 담고 싶어요.
음, 음,
아, 네, 알겠다. 아, 네, 알겠습니다. 시도해, 시도해봤죠.
네.
어떤 이유인지 모르겠지만, 아, 정말 이분이, 아, 정말 행복해 보이시면 저 찍고 싶다. 그리고 그 너무 슬퍼 보이더라고요.
네.
그래서, 아, 진짜 처음에 시도하고, 진짜 어떻게든 막 웃겨보기도 하고, 어, 안 나와서, 어, 조금, 시- 조금 잠깐 대화를 하면서 약간 이런 풀어보는 시간도 가지고 해서 한 시간 만에, 한 시간 만에 그 결과를 다 말했어요.
음, 한 시간. 음, 음. 어, 활짝 웃는 모습을요?
네.
본인도 마음에 들어 하시고?
네. 와, 정말 뿌듯했어요.
와, 어,
그래서 그 이유를 들어보니, 아, 사실 되게 슬펐던 이런 상황인데, 그분이 처음엔 몰랐죠.
네.
네. 나이도 많지도 않으시고, 네, 시- 시한부 지금 삶이셨던 거예요. 예.
가 들어보니, 어, 사실 제가 살 날이 얼마 안 남았어요. 근데 영정사진을 찍은 거다.
네.
근데 영정사진 찍는데, 어, 저를 보러 온 사랑하는 사람들, 내 가족에게 사진으로 정말 행복한 모습을 보이고 싶다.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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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우, 저도 지금 울컥하네요.
아, 그 얘기를 듣고, 예, 아, 네.
음,
저 스스로 너무 뭉클하고, 아, 내가 정말 의미 있는 일을 하고 있구나.
네. 음,
그래서 그때 일 차적으로는 처음에는 그, 그 시절에 정말 내가, 아, 의미 있는 일을 하고 내 사, 내 일을 지금 사랑하고 있고 정말 울컥하는 순간이었고, 또 최근에는, 음, 이건 개인적인 일이긴 한데, 어, 저희 아버지가 별세하셨어요.
네. 음,
예.
네. 네.
참 마음 아픈 일이었는데, 이게 저희 아버지도 약간 비슷한 상황이었죠.
네.
큰 병이 있기 때문에 사실, 어, 이제 사실 날이 얼, 오래 남지 않았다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사진을 찍어야겠다.
네. 네.
아, 영정사진. 그 제주도로 갔죠.
네.
저는, 아, 아버지의, 제가 아버지의 영정사진을 찍고 싶은, 남기고 싶은 사진은 아버지의 터전이잖아요, 제주도.
네.
그리고 이 귤농사 일을 하셨고.
음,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냥 일반적인 뭐 우배경 거기서 찍고 싶지 않았어요.
음.
아버지의 삶이 터전? 아, 그러면은 감귤나무 배경을 찍고 싶다. 네.
아,
그걸 남겨두고 싶었어요.
네.
아버지의 인생이 담긴.
그쵸. 음,
근데 그런 거 있어요. 되게 미묘한 거였는데,
음.
어? 제가 아버지의 영정사진을 딱 찍어야겠다. 근데 아버지의, 저도 아, 그런 약간 오버랩 되는 건데, 아버지의 웃는 모습을 찍고 싶었어요.
네.
뭐 영정사진이니까.
음, 음,
아버지 평소에 항상 되게 우울하거든요, 표정이.
음, 음,
약간 인상 쓰고 있고. 아버지, 아, 아버지 웃는 모습을 찍어야겠다. 근데 카메라를 들고 아버지의 모습을 뷰파인더를 통해 아버지 모습을 보는 순간 너무 울컥한 거예요.
음. 네.
약간 눈물이 나올 것 같고.
음,
근데 저는 그 감정을 표현할 수가 없어요.
음.
왜냐? 저는 아버지의 웃는 모습과 행복한 모습을 찍고 싶었거든요. 그럼 제가 그런 감정을 가지고 있으면 안 되거든요.
네. 그, 아, 그렇구나, 또.
예. 울컥하고 슬픈데 저는 아버지를 웃기 위해서 제가 활발하게 하고 웃기려고 개그도 하고 마음은 울, 울컥하고 슬프지만은 겉으로는 그렇게 하고 있는 거죠.
음, 네. 음, 네. 음,
참 미묘한 감정이었고 최근에 제게 되게 울컥한 사진가로서 울컥한 상황이었습니다.
네. 네.
네.
아버지 또 좋은 곳에서 또 행복하게 지내고 계실 거라고 믿습니다.
네. 그렇죠. 네. 네네네.
네. 인물 사진을 찍으시면서 혹시 고충은 없나요?
네.
이렇게 좀 힘든 적, 너무 힘들었다, 막 이럴 때가 언제가 있을까요?
아, 고충이요? 네네네. 음, 사실 너무 힘들었다 육체적인 뭐 그런 표현보다는
네.
인물 사진 찍으면서 항상 수많은 인물 촬영을 해왔지만은 모든 인물 촬영이 항상 끝없는 고민인 것 같아요.
음.
예. 왜 고민이라고 말씀드리면은, 음, 아, 이 짧은 시간에 판단해야 하거든요.
네.
아, 내가 이 인물을 내가 느끼는 표현, 왜냐면은 모든 인물이 다 다양한 감정이 있거든요. 아, 근데 내가, 아, 이 인물을, 이 인물이 아까 말씀드린 캐릭터잖아요. 캐릭터를 내가 잘 파악해서 내가 지금 표현을 잘 하고 있는 건가?
네. 음.
이 인물이 만족스러워하는 내가 사진을 지금 찍고 있는 건가? 그거와 그 안에서 그와 함께 내가, 나는 그 인물에서 이 인물 사진을 내가, 내가 원하는 캐릭터를, 그리고 이 사람이 원하는 캐릭터를 내가 파악을 해서 이걸 지금 표현을 하고 있는 건가? 이, 그걸 표현하는 것도 내가 사, 인물 사진 찍는 사진가로서 이 만족감이 같이 나와야 되거든요.
네. 음. 네.
상대방도 만족시키고 그 사진을 찍는 나도 만족해야 되거든요.
아, 그렇죠.
네. 이 결과가 나오기 위한 과정이 사실 저도 끝없는 고민인 거예요.
네. 맞네요.
네. 이게 저의 고충이고, 이런 고충이 있지만은 이게 정말 그 사람과 교감 끝에 좋은 결과가 나올 때는 정말 아까 말씀드린 희열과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음. 네.
네.
진짜 예술은 다 똑같은 것 같습니다.
네. 네.
저희도 막 이제 무대에서 이렇게 관객하고 소통하잖아요.
네. 네. 네.
관객들이 저희 공연을 보고, 어, 좋아할 때 그때 정말 희열을 느끼죠.
음. 음.
근데 공연 올리기 전까지는 아우, 이게 힘들어요.
네.
고통스러워요.
아, 그쵸.
네네.
네.
조금 더 좋은 작품을 만들기 위해서.
네네.
어, 그렇죠.
네.
음, 그러네요.